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의 배우미입니다. 오늘은 단기 단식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어제 과식을 해가지고 얼굴이랑 눈이랑 좀 부어있는 상태이고, 다행히 손가락 붓기는 좀 빠져서 불편함은 없는데 딱 단기 단식에 대해서 얘기하기 좋은 타이밍이라서 그 부분을 좀 얘기 나누려고 합니다. 평상시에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요. 그 시간은 십육 대 팔, 열여섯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려고 하는 편이고 여덟 시간 안에 제가 식사를 하는데 보통 두 끼를 먹는데 어제는 제가 세 끼를 먹었고 평상시 제가 좀 가리는 게 많습니다. 그런데 안 먹는 것도 좀 많이 먹어서 얼굴이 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됐어요. 그래서 단기 단식에 들어가는데, 단기 단식이라고 하면은 뭐 삼 일 단식, 사 일 단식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해봤어요. 왜냐면 궁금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서 그런 단식을 했는데, 지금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편한 단식을 좀 하고 있는데, 제가 경험해봤던 단식 중에 가장 길었던 건 삼 일이에요. 뭐 고작 삼 일일 수가 있는데 삼 일 정도 하면은 할만은 해요. 그런데 솔직히 하는 동안에 약간 정신력으로 버텨내는 거고, 마지막 되면은 아마 먹고 싶은 거 생각나서 그 단식을 하고 나서 보식하는 기간이 중요한데, 그 보식할 때 막 뭐 먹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어가지고 삼 일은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저 스스로한테 추천을 하지 않는데, 이번 단식은 평상시에 제가 유지하던 그 몸무게가 있고 체성분이 있는데 어제 제가 과식을 하고 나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 목표는 그냥 잘 먹었으니까, 그리고 속도 더부룩하니까 편하게 좀 비워내고 그 다음에 약간의 단식을 하고 나서 약간의 변화, 저의 경험상으로는 단식했다고 해가지고 막 그 짧은 기간 안에 삼 일 안에 막 몸무게가 몇 킬로 빠지고 체성분이 막 바뀌고 이러지 않습니다. 저는 단식을 뭔가를 하기 위한 그 전초 단계로 다 밟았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뭐 식단을 하기 위해서 몸을 좀 깨끗하게 비워내기 위해서 단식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, 저는 어제 평상시보다 한 끼를 더 먹었고 그 한 끼가 외식이었고 고기 뷔페였어요. 저는 고기하고 지방은 괜찮습니다. 이 부분이 저한테 크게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제일 무서운 건 설탕이에요. 설탕을 때려 먹진 않았는데 콩나물 무침에도 조미료하고 그 다음에 설탕이 들어가 있을 거고 이런 부분 알면서도 어제는 먹었고요. 그리고 처음에 나왔던 세트 메뉴에 갈비하고 닭갈비 이런 데 양념이 있으니까 거기 설탕이 들어가 있고, 무엇보다 탄수화물, 그러니까 고구마를 먹었는데 거기 마탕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튀겼을 거 아니에요? 튀겼으니까 그 나쁜 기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 알면서도 어제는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바로 부어요. 그래서 이 단식의 목표는 제가 평상시 안 먹던 걸 먹었을 때 바로 오는 이 몸의 반응을 갖다가 단식을 통해서 이제 빼내는 거죠. 그걸 제가 목표로 하고 할 건데, 다시 말씀드렸지만 무리하게 할 생각도 없고 많이 먹었으니까 저장된 영양분으로다가 음, 어느 정도, 그러니까 버틸 수 있는 거죠.
우리 조상님들이 살았던 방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원시시대로 가는 거죠. 수렵하고 채집 생활을 했습니다. 기회가 있을 때 많이 먹어야 되는 거죠. 언제 또 굶을 줄 모르니까. 그것처럼 제가 한 건, 어제 한 거는 기회가 있을 때 좀 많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음식이 없다는 가정하에 약간 굶어보려고 합니다. 절대 죽지 않기 때문에. 짧은 단식이기는 하지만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장 청소가 돼서 매우 좋습니다. 먹었던 거 일단 다 싹 다 잘 빼내니까. 그래서 이 기간에 제가 할 거는 물, 물 자주 마실 거고 허브티 정도는 허락합니다. 뭐 페퍼민트 티라던가 이 정도는 제가 마셔주고요. 그리고 약간 조금 좀 힘들다 싶을 때는 저는 소금, 그 소금티를 마셔요. 따뜻하게 해서 그 부분이 되게 도움이 되고, 소금이 부족한 건 몸에 좋지 않다라고 저는 경험상 알고 있기 때문에 소금티 정도는 먹을 예정입니다. 뭐 한 예상하기로는 한 삼십 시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정도면 딱 적당한데, 해보고 제가 결과, 그러니까 그 인바디 쟀던 거랑 그리고, 어, 삼십 시간 나름의 짧은 단식하고 나서 변화를 갖다가 한번 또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 시간은 요일은 토요일이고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제가 단식을 하겠다고, 어, 생각한 시간이 금요일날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식사를 했고 여덟 시부터 시작을 했다고 칠게요. 그러면 지금 십이 곱하기 삼을 향해서 가고 있고 서른여섯 시간 단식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여덟 시에 저는 오늘 식사를 할 건데 지금 몸 상태는 전혀 막 힘들거나 그러지 않아요. 뭐, 뭐 안 한 것도 없고 운동 같은 것도 할 거 다 했고 일상생활도 했고 방금도 지금 오전에 그 새벽, 나름 새벽 달리기를 하는데 달리기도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눈 뜨자마자 인바디를 했는데요. 제가 단식을 지금 서른여섯 시간에서 원래는 한 서른 시간 정도 할까 했는데 서른여섯 시간 하고 마치는 이유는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정이 있어서 밖에 나가야 돼가지고 이제 아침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여덟 시 정도에 그 정도에 평상시 먹던 건강 스무디랑 계란이랑 먹고 나갈 것 같고, 변화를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평상시 최근 들어서 유지하던 몸무게는 사십팔 점 이, 뭐 삼 왔다 갔다 했는데 그 금요일날 오전에 단식하기 전에가 사십팔 점 이 킬로그램였고 골격근량은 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, 그리고 체지방은 구 점 이 킬로그램이었습니다. 체지방률로 보면은 십구 점 일 퍼센트 정도였고, 이게 요즘에 그냥 제가 뭐 별도의 노력 없이 유지하는 정도가 이 정도인데, 금요일날 그러니까 삼겹살 뷔페에 가서 고기를 많이 먹고 고기랑 소금만 먹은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먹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날은 막 콩나물 무침 거기에 막 조미료 같은 거 들어가서 딱 입에 짝짝 달라붙어요. 그것도 먹었고, 그리고 아까 아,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고기 같은 거 양념된 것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간에 제가 생각할 땐 설탕이, 평상시에 제가 설탕을 먹지 않는데 설탕이 아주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.
사십팔 점 칠 킬로그램, 그러니까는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몸무게가 늘었어요. 그리고 골격근량도 영 점 일 킬로그램 빠졌고요. 그리고 체지방도 구 점 팔 킬로그램로 영 점 육 킬로그램가 늘었습니다. 체지방률도 이십 점 이 퍼센트. 단순히 몸무게만 는 게 아니라 골격근량 빠지고 체지방량이 올라가서 안 좋게 하루 만에 이렇게 됐는데, 이거를 제가 삼십육 시간, 그러니까 삼십육 시간 정확히 아니고 삼십사 시간 정도 됐을 때 인바디를 했을 때 일단 몸무게는 영 점 팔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사십칠 점 구 킬로그램고 골격근량도 이렇게 굶으면은 골격근이 빠질 것 같잖아요. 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로 영 점 일 킬로그램가 늘었습니다. 그리고 체지방량은 팔 점 구 킬로그램, 영 점 구 킬로그램나 빠졌고요. 그리고 체지방률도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일 점 육 퍼센트가 빠졌어요. 그러니까, 어, 단식하기 전보다, 그리고 단식, 단식하기 전에, 그리고 과식했을 때, 그리고 단식 후에서 지금이 굉장히 상태는 좋은 거죠. 몸무게가 다는 아닌데 지금 좋은 게 뭐냐면 골격근량이 조금이나마, 그러니까 몸무게가 영 점 팔이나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일 올라갔다는 거, 그리고 빠진 몸무게가 영 점 팔인데 체지방이 영 점 구가 빠졌다는 거, 이렇게 이런 성분을 보게 되면은 금식을 하고 나서 더 훨씬 좋아졌죠. 물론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가 원하면은 이렇게 잘 유지해야 되는 거고, 뭐 제가 평소에 건강하게 먹다가 이렇게 먹지 않는 음식들을 먹게 되면은 몸이 반응이 굉장히 빨리 와요. 제가 평소에 설탕 먹고 튀긴 음식 먹고 밀가루 먹고 막 이렇게 먹으면 아마 그런 반응이 안 올 거예요. 근데 안 먹다가 먹으면 그 변화가 하루 만에 이렇게 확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이 변동성을 하나 줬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또 다른 변동성을 하나 주는 거예요. 이렇게 굶기는 거죠. 몸을 갖다가. 음식을 섭취하지 않음으로써 몸에 있는 걸 청소하는 그런 시간을 줘요. 이제 오토파지라고 해서 이 경우에는 그래도 단식 기간이 좀 길어야 되는데 한 삼 일 정도 이상 가야지 그 기능이 온다고 알고 있는데, 먹을 게 없으니까 몸에서 자가포식을 하는 거예요. 주로 뭘 먹냐면은 약한 세포 아니면은 죽은 세포를 갖다가 몸에서 섭취를 함으로써 정화 기능이 나고, 그리고 몸을 갖다가 이제 재생하는 그런 기능이 생기겠죠. 이 기능까지 보려면 조금 장기 금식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삼십육 시간 단기 금식을 함으로써 제가 본 효과는 일단 붓기 빠지고 이제 장 편해지고 속 편해지고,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힘들어 막 그런 거 전혀 아닌 상태에서 일단 설탕 같은 나쁜 그런 건 다 빼낸 것 같습니다. 단기 단식을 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근손실이 있을까 봐 걱정을 하시는데, 생각보다 근손실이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만 크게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오히려 영 점 이 킬로그램, 작은 거지만 몸무게에 비해서 늘었죠. 그리고 체지방이 줄었는데, 만약에 폭식하셔가지고 속이 너무 불편하시면 이런 단기 단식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미 많이 먹었기 때문에 충분한 영양소를 갖고 있어서 겁먹으실 것도 없고, 평상시에 유지하시는 그 식사를 안 하시는 시간 있잖아요. 거기에다 좀 늘려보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저녁 먹고서는 아침에 밥을 먹을 때 한 열두 시간 후에 밥을 먹었다면 이걸 조금 늘려보시는 거죠. 이십 시간도 좋고 가능하시다면 하루 금식 정도는 정말 너무 쉬우니까, 아니면 하루 금식 정도 가능하시면 조금 더 늘려보시는 거 한번 해보시면은 몸에서 평상시 안 하던 습관을 줌으로써 조금 더 정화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